잘 사는 당신 화성인 인격제로 당신 최후 종말 내려. 당신은 배가 베풀어 배가 들고파 상소하게도 배달 직책을 당신 돈으로 사. 그럼 뭔 말인가 다 알아. 당신 가게 육체가 사람을 산패 아무나 푹푹 때려 엎고 마음대로 날씨 따라서 일시키고 가서는 안 되는 말까지 전달하면서 당신의 해패가 이 가난에 허수한 일종 암환자 능력까지 당신 집에 여성 최초로 가장까지 싹 뺏어서 당신 집 어리번쩍 지워놓고 그 많은 세월 말도 못하게 쑤셔놓고 인덕을 작처럼 찢어버린 당신의 중국집에 대해서 내가 이제는 어느 곳에 가서 네가 간첩이라고 해요. 내 일생이 대한민국 중국집에서 니들이 전달한 회피 같은 기네스북 군산시청 사위 기초생보 수급 자리에서 도왔기 때문에 상녀가 생겼고 중념이 생겼고 묵념이 생겼고 이 정도로 노력했으면 너보다 먹는 게 나아야 됐던 내 한때가 더럽고 네가 마시고 능진하는 알코올 냄새가 더럽고 네가 대중에 몰고 나와 기네스북 네 차로 기전자 내스북 하는 것도 징그럽고 알고 나처럼 한 가지 희망을 나를 더럽게도 국가에서 도움받아서 기껏 쌀 한 가마니 주는 당신의 배지가 내 이견에 직무를 이겼는가 잘 봐. 나 분명히 말하지만 경성고무 내 손으로 안 당했다. 그리고 한패하지만 일이 정신병원에 나 혼자 안 갔어. 묵고하지만 네가 준 암, 내음 돈 못 받았어. 그런 처벌은 네 시청 우람거리나 되는 그런 더러운 시시 몰카 놔놓고 기네스북 사람 기던지 해요. 그러나 상년 10이라도 산북동 가면 한때나마 룸에서 니까진 것들 열은 죽여버리는 아가씨 기성세대가 나한테 압력냈어. 단조 무릎 꿇었다는 말은 실제 내가 죄가 없기 때문에 상대가 기네스북 무릎을 꿇어준 죄고 니처럼 시인받고 인정받고자 휴대폰을 꺼내서 캡슐을 꺼내서 인정을 받고 시인을 받는 그런 일은 안 했어. 왜? 철두철미하게 내가 그 승의 스승을 인내심으로 내가 안전을 해서 진정을 시켰으면 됐은 게. 알았음. 카메라 제출 계속하고 아버지 모욕감에 대해서 목욕이요. 단 이별. 나도 불청객 마냥 군산 시에 거처하는 환자로 안 다닐 때 다닐 때 다 다녀온 몸이고 인백 내 예성이 나도 이런 고초는 중1 때 생겼어. 중1 때 어느 아가씨가 어머니 아버지 잠자리가 좋아서도 아니요, 지가 갖고 싶은 담배가 그리워서 내 아버지 담배에 손을 대게 하고 나한테 가리킨 게 가스를 먹인 죄요. 그 여자는 내가 알아도 양색시요. 인생 내가 중학교 다닐 때 그런 느낌을 받게끔 학창시절에 한 고향에서 어린 것이 그러면 날 샜어. 그래서 너와 내가 이고자 합격할 것도 없어. 부전자 똑같은 마음으로 이북 가서 정어지태 접시를 갖고 왔고 상처받은 내 땅에서 두 대한민국 이북이 손잡을 때까지 내 내청에 많은 수많은 세월은 말도 못해. 그래서 기선제압은 했겠지만 수급자 자리로 머무른 나도 대한민국은 안 뺏기고 있었다만 나에게 던진 그 응어리는 곧 당신의 사업체도 이 못사는 가난한 환자들한테 주의해야 될 의명이 있을 것이고, 당신이 내 고향 성산면 초등학교를 나오지 않고 중국학교 화교를 나왔으면 내 나라가 자폐지변을 찾아줘서 어머니가 중국인이면 당신은 마음껏 가난도 증거하고 중국도 다녀. 중국도 다니다 보면 당신 세상 세월 좋아진 거 배워. 중국으로 떠나서 당신 나라에 어머니 족보상 이모 친분상 가족관계에 도움받으면 내 나라 충분히 넉넉히 밟어. 그런 모든 학대는 내가 곧 세월 따라 지금껏 지뢰받고 일어선 내 기폭으로 꼭 이겨. 그리고 삼내견은 너도 네가 좋아하는 음식 먹다가 뺏으면 열받지. 나도 마찬가지. 알고 씹어대고 씹자하고 먹어대. 곧 그 판결은 나는 하늘을 다녀 하나님의 딸이지만 너는 종을 부어 파수꾼의 근로자로 아버지의 간음이 얼마나 큰 사회를 부로 알고 잡아가는지 봐. 그럼 나도 결론은 네 시 군산시청에 대해서 간교롭게 너한테 전하고 당한 내 뼈가 가난이 싫어. 갈래가 싫고. 알았냐? 중국 화교인인지 알았어? 네가 나한테 근무 시간에 외상하듯 어제 왜 못 나와? 말하잖아. 내 1년이 너한테 말을 하고 쉬고 살았던 내 길이 이제는 너도 내 시에 들어가서 조목조목 따질 때 너 어디 갔다 왔어? 그럼 너도 다 말하고 보고받고 네 사업체 가져. 아느냐? 종업원을 운영을 할 줄 알았으면 너도 그 종업원한테 해가 다르게 문책 권한을 대한민국을 씹어도 줬기 때문에 너도 대한민국 인육을 과먹는 사람으로 내 시, 내 시청 가서 나라 근로자답게 말 다 하고 선별 구하기를 기초해.